네, 안녕하세요. 개미아빠 배현철 대표입니다. 2월 11일 지금 12시 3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때 지금 오늘은 좀 잠잠하죠? 예, 아침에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하다가 지금 플러스 반등을 보이면서 종합주까지 다시 반등을 보였어요. 아침에 우리 무료밴드에도 제가 그 시황 올려드리면서 지금 반도체 업종들 저점 매수 기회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해드렸었는데, 야, 반도체가요 지난주에 사신 분들 지금 슬슬 이제 팔고 싶어져요, 그죠? 이 삼성전자도 이제 고점 아니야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반도체 장비 소재들 어제 뭐 5% 6%씩 막 빠지면서 오늘도 조금 뭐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오늘 내일 정도가 좀 저점인 것 같은 생각이 좀 들어요. 주가라는 것이 뭐 이렇게 매일 올라가는 것만 있는 것도 아니고요. 매일 내려가는 것만 있는 것도 아니지만은 그 저점과 고점을 맞춰가지고 저점 매수 고점 매도 한다는 거는 사실 불가능합니다. 제가 어제도 그 얘기 해드렸죠. TV 방송이나 이런 데서 나와서 차트 보면서 뭐 자기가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했다 이거 얘기하는 건 다 거짓말이에요. 예, 지난 걸 안 가지고는 얘기할 수 있죠. 그죠? 여러분들 점 보러 가보셨나요? <laughs> 점집에 가면은 지나간 건 얘기 잘하는데 앞으로 건 대충 못 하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반도체 업종들 왜 그런 얘기를 해드리냐면요. 지금 이제 조정을 주게 되니까 자꾸 또 매도하고 싶어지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그 얘기 해드리려니까요. 아무튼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네이버 무료밴드에 오시면은 저희가 아침에 시황하고 종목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또 종목 상담도 여기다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010-5415-123으로 이름 보내주시고요. 개미아빠 배현철 2월 12일 대응 전략은요. 오늘 제목은 말씀드린 대로 반도체 눌림목 조정 이 얘기 해드리려고 그래요. 눌림목이라는 거는 이제 매수기회로 보는 거잖아요. 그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아침에 뭐 마이너스 났을 때 매도하신 분들 지금 못 사요. 이제 평생 못 살 수 있죠. 예? 자기가 이제 판가격보다 올라가면 진짜 못 사는 거고요. 내려가면은 더 내려갈 것 같아가지고 겁나서 못 살 거고, 그죠? 예, 그래서 삼성전자 꼭 가져가시고요. 물론 SK하이닉스도 그냥 지금 가져가시는 건 맞는데, 제가 두 달 전부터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둘 중에 어떤 거 사세요? 그러면 삼성전자 사세요. 제가 이런 얘기 해드리고 있으니까 오늘도 그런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자, 종합주가지수는 5200포인트가 지지선이 됐는데요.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5100포인트를 얘기했었죠. 예, 근데 이제 지지선들이 조금씩 조금씩 높아져요. 차트 보겠습니다. 예, 보니까 5346포인트, 오늘도 45포인트 상승인데요. 분봉으로 보면요. 아침에 이거 5257포인트까지, 예, 여기까지 이렇게 좀 하락을 했었죠. 그죠? 예, 하다가 이제 3초 좀 올라가는 전약 후 강이 나오는 이런 모습인데, 사실은 여기 이제 갭상승을 했기 때문에요.
예, 여기 이제 뭐 이번 주 들어서면서는 그래도 하루 냉탕 온탕이 이제 끝나고, 그죠? 온탕 온탕으로 돌아서면서 제가 그저께도 그 얘기 했었잖아요. 주가가 상승했을 때, 급등했을 때 개인 투자들 매도하고 있는데 매도하면 이제 못 살 겁니다. 그런 얘기 해드렸는데, 예, 이제 좀 시장이 변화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죠. 예, 그래서 아무튼 뭐 이 고점 5376포인트를 바로 뚫는 모습은 아니겠지만은 이건 뭐 뚫는 건 시간 문제인 것 같아요. 거기 보면은 이제 삼성전자가 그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예, 삼성전자가 아침에 마이너스 났을 때 깜짝 놀래가지고 매도하신 분들 못 사요. 16만 2천 원을 찍었네요. 16만 6천 원. 이거 가지고 단타하시는 분도 있는데 제가 이번 주 뭐 말씀드리면서 단타로 보자 안 돼요. 그 얘기 해드렸었죠. 그죠? 예, 그래서 요거는요. 물론 이제 17만 원 돌파되면 뭐 20만 원까지는 금방 또 갈 수 있는데 당분간은 오늘 내일 정도에서 이거 돌파되지는 않을 것 같죠. 그죠? 그럼 모르죠. 뭐 오후에 홀딱 들어버리면은. 예? 근데 몇몇 주체별로 지금 보니까 외국인들이 오늘 2,500억 정도 매도고요. 개인 투자자 4,500억 매도인데 이거 매도 왜 하는 거죠? 설 연휴 끝나고 나면 주가 빠질 것 같아요. 설 연휴 기간 중에 미국이 막 빠질 것 같아요. 예, 물론 불확실성이 있긴 하지만요. 미국 시장도 그렇게 빠뜨릴 수 있는 모습이 아니고 제가 어제도 설 연휴 이후 그런 우리 시장의 긍정적인 얘기들 같이 해드리면서 주가 오히려 이렇게 설 연휴 앞두고 개인 투자자들 매도할 때 저가 매수 기회를 해라, 그죠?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잘하고 계시죠? 아침에 보면은 한 10시까지만 하더라도 이게 왜 개인 투자들을 한 3천억 정도 매수했었어요. 그러니까 또 주가가 또 반등을 주니까 매도가 나오는데 브라보가 좀 매도하지 마시고요. 외국인들이 선물 시장에서 어제도 한 1조 정도 매수가 들어왔고요. 그다음에 지금도 또 매수를 보이고 있다는 거. 매수 포지션은 종합주가에서 올라가는 쪽이죠. 그죠? 근데 아직까지는 뭐 누적 매도 포지션이 있기 때문에요. 바로 들고 일어서는 모습은 아닌데 내일이 옵션 만기일이죠. 예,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뭐 좀 변동폭은 나올 수는 있겠는데 보통 보면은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 날은 변동폭이 크게 나오는데 예, 옵션 만기일 날은 그렇게 크게 나오지는 않아요. 아무튼 내일 옵션 만기일 날은 좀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 2,600억 매도인데 이거 제가 생각할 때는 오후 들어서면서는 이거 외국인들도 매수로 돌았을 것 같은데요. 예. 아무튼 뭐 종합주가지수가 긍정적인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요. 해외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해외 시장 같은 경우도 오늘 이제 이게 엔비디아 주가죠. 엔비디아가 좀 마이너스를 보이긴 했는데 0.7%. 그다음에 그동안 어렵게 만들었던 AMD, 얘가 완전히 계륵이었잖아요. 예? 얘가 이제 이렇게 급락을 하면서 월요일부터 우리 시장에 그냥 반도체 업종들을 급락시키는 그런 모습이 나왔죠. 전 세계 주식시장에 어떤 반도체 업종들을 데미지를 준 그런 것들인데 또 이게 얘가 이제 반등을 보이는 그런 모습이고, 그다음에 이제 그 우리 개인 투자들 관심 있는 테슬라도 예, 두 달 동안 조정 주고요. 이제 반등의 어떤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죠. 여기는 그렇게 빠뜨리는 모습은 아닐 것 같고요. 자, 아무튼 우리 그 개인 투자자들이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종목이 엔비디아하고 테슬라니까 같이 한번 점검을 해드렸고요. 자, 오늘 시장을 보니까 좀 어떠세요? 좀 파란 것도 많고 빨간 것도 많고 그죠? 예, 서로 이제 서로 힘겨루기를 거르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어제부터 보면은 여기 YC 비롯해 DI, 네오셈, 예, 뭐 이제 이쪽 이런 것들이 반도체 장비 소재인데, 예, 어제는 뭐 한 5% 정도씩 이렇게 하락하는 종목이 나왔었는데 오늘 그렇게 많이 하락하는 종목은 잘 안 나오죠, 그죠? 예, 좀 눈치 보기를 하면서도 저점 매수는 좀 하고 있다. 그다음에 이제 삼성전자가 이렇게 돌아서 나왔단 말이에요. 예, 삼성전자가 이렇게 돌아서 나오니까 오후 들어서면서는 하이닉스도 돌아서 나올 것 같은데요. 형님 먼저 아우 먼저 그런 얘기잖아요, 그죠? 예, 하이닉스가 만약에 플러스 반등을 보이면은 종합주가에서 한 100포인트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지금 43포인트, 46포인트 플러스네, 그죠? 예, 100포인트 올라가면 이 고점 돌파다. 신고점 나오네요. 아무튼 그러면서 오늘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중에서 보면 이 거래소 쪽에는 이거 뭐야? 거래소에는 이 지금 현대차도 강한 모습을 보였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뭐 기아, 두산 에너빌리티, 또 그 금융주들, KB금융도 신고가 만들면서 삼성전자가 조금 쉬어가는 쯤에서도 종합주가지수를 받쳐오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종합주가지수는 이제는 5100포인트가 아니고 5200포인트가 여기가 저점이다. 여기가 지지선으로 보인다. 자, 이렇게 얘기해드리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종합주가지수만 올라가면 뭐예요? 내 종목이 가야죠. 그죠? 예. <laughs> 근데요, 이제 12월 달까지는 이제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만 올라가면서요. 종합주가 올라가도 굉장히 커했는데 이제는 이 종합주가 올라가면서 상승 종목수가 확산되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 보면은 이제 12월 달, 1월 달 넘었으면서 반도체 업종이 제일 먼저 손을 들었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건 태양광 쪽이에요. 예. 태양광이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그냥 뭐 또 우주로 가는 태양광 이래가지고 그랬었고요. 그다음에 오늘 금융주, 예, 뭐 주주 환원 정책 이런 얘기고, 오늘 또 원전 테마 종목들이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 우리 기술이 상한가 들어갔다가 지금 열렸는데, 예, 이게 우리 기술 같은 경우는요, 상한가에서 만약에 오늘 마무리가 안 되면 이건 또, 예, 조금 내일은 좀 빠질 수 있겠죠. 그럼 이렇게 정도 보면요, 이 전체적으로 좀 순환되는, 예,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업종이나 테마별로 순환되는. 그러면 이제 순환될 때 우리가 뭐 달리는 말에 탄다 그래가지고 뭐 이 한전산업 같은 경우도 아침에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가다가 내려왔는데 이거 추격 매수하신 분들 좀 걸렸어요. 예? 지금 22,400원부터 20% 빠졌네요. 뭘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22,450원부터 2만 원이니까 2,000원 빠졌으니까 10% 빠진 거네, 그죠?
예, 그러면 지금 이거 가지고 있는 분들은 무슨 생각할 거예요? 올라오면 팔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못 올라가죠. 팔려고 마음먹을 사람 많으면 못 올라가잖아요. 이게 지금 종목별로 보면 변동폭이 굉장히 커지고 있단 말이에요. 특히 이제 우리 기술 같은 경우가 오늘 상한가 잡으신 분들은 다수예요. 예, 오늘 만약 상한가에 마무리가 안 되면 예, 이건 내일 더 빠져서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성파워텍 같은 거 같이 이제 움직이는 이런 모습이 나왔는데 이것도 10,000원부터 1,200원까지 800원이 빠졌네요. 천주 사셨으면 80만 원 손해예요. <laughs> 그러니까 단타 쉽지 않아요. 예, 단타 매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도 말씀드린 대로 단타로 부자 안 됩니다. 말씀드렸고요. 물론 이제 지금 물리셨으면 지금은 매도는 못 하겠죠. 그죠? 근데 이게 지금 오늘 또 신용으로 사셨든지 뭐 이렇게 찍으셨으면은 좀 문제가 될 수 있는데 현금으로 사셨으면은 조금 좀 기다리는 게 필요하다. 그죠? 예. 그러면서 지금 보니까 반도체 업종들이 좀 먼저 조정을 줬고요. 예. 뭐 DI 같은 경우도 그렇고 네오셈 다 마찬가지죠. 하나마이크론 다 이런 것들. 먼저 좀 올라갈 때 쫓아가신 분들은 좀 걸렸죠. 그죠? 예, 이것도 이번 주에 지난주에 19,100원부터 사신 분들은 지금 3,000원 빠졌으니까 매도하고 싶겠죠. 근데 이거는요, 매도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주가가 출렁거리니까 자꾸 이제 헷갈리는 거예요. 응? 하루하루 막 이게 머리가 복잡해지죠. 예, 그런데 주가라는 것이 본질 가치가 있고요. 그러니까 실적이라는 얘기죠. 그죠? 예, 실적이 있고 그다음에 수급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 반도체 업종들 빠지는 건 실적이 나빠서 빠지는 게 아니죠. 그죠? 삼성전자가 지금 뭐 한 달 전하고 달라진 게 있나요? 없죠. 반도체 가격이 막 내려가냐요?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수급으로 인해 가지고 순환되면서, 예, 이렇게 순환되는 장에서 수급으로 인해 가지고 좀 출렁거리는데 종목별 주가 변동폭이 굉장히 커지고 있잖아요. 오늘도 아까 그 지금 차트 보시는 분들 보면은 한전산업이라든지 보성파워텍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고요. 굉장히 변동폭이 커지고 있죠. 그리고 어제 굉장히 강했던 이제 투자 회사들 주식들이 오늘 또 많이 빠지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빨리 순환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길목을 딱 지키셔가지고 저점 매수, 고점 매도 하면 괜찮은데 이게 거꾸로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무슨 생각을 했다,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은 이거 길목 지키기 할 때 실적 나오는 쪽에 가가지고 길목을 지켜라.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문자 회원들도 그거 보시면서 말씀하시는 것들이 우리가 알려드리는 종목들 가지고 있으면은 수익은 나는데 시간이 필요하다. 그죠? 내일부터 당장 상한가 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하고 막 그렇게 거짓말로 치는 사람들은 다 거짓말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도 무료 방송한다고들 막 많이들 할 텐데 내일부터 상한가 가는 종목 있으면 자기가 사지 왜 나한테 얘기하겠어요. 그죠? 네? 예, 그러니까 그런데 자꾸 쫓아다니면서 그렇게 하시려 하지 말고요.
한 달에 5%씩 수익 나면요, 엄청 많이 나는 거예요. 좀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은행에다가 돈 넣어놓으면요, 1년에 2.5% 받기 힘들어요. 근데 한 달에 5% 나면은 이거 엄청나게 나는, 그런 생각하셔야 되는데, 주식시장에 있다 보면은 뭐 한 달에 5%가 아니고 하루에 5% 먹어도 시원치 않게 자꾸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예? 그 high risk high return이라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은 대세 상승 중이에요. 대세 상승 중에 지금 이제 실적 발표하는 것들 보세요. 우리나라 기업들 실적 굉장히 좋죠, 그죠? 물론 일부 종목들은 실적이 좀 더 나빠지면서 주가 더 빠지는 게 나오는데, 이게 동전주들 조심하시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제약바이오, 반도체, 2차전지, 원전, 스테이블코인 뭐 이런 것들, 예, 지금 저점 매수 기회다. 그러니까 지금 매수하시면은 적어도 한 두 달, 세 달 정도는 가져가겠다. 꽃피는 뭐 3월달, 4월달 정도는 가져가겠다. 이런 생각하고 하셔야지 당장에 승부 보려고 막 덤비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예? 이쪽에 제약주들도 보면은 이 한미약품 같은 경우가 대장주로 먼저 올라왔는데 삼천당 제약도 좀 많이 올라왔죠. 그죠? 예? 꾸준하게 올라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 삼천당 제약도 그랬고요. 오늘 보면 ABL 바이오가 지난주에 어렵게 만들었다가 이번 주 들어서면서 여기서 저점을 만들었기 때문에 제약바이오주들 이제 저점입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매수 기회로 추가 매수하는 기회입니다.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경험이 있는데, 예. 이제는 악재 나올 만큼 나왔잖아요. 그리고 제약바이오주들은요, 한 3년 고생시켰어요. 오늘 LG전자가 이렇게 급등하는 거 보세요. 이게 순환매매거든요. LG전자 아마 시중에서 아무도 그거 쳐다보지 않았을 텐데, 예? 그런 관심 종목이 늦게 좀 봤는데요. 물론 매수는 못했어요. 예, 그런데 이런 모습이 나온다는 거는 아, 시그널이 나오기 시작하는구나. 못 올라간 쪽에서 그런 모습이 나오는구나. 그리고 이제 어제부터 소비재 뭐 해가지고 신세계 같은 거 이런 거 자꾸 저기 방송에서 추천 종목 하는데 이거 쫓아가시면 안 돼요. 아니 이거를 여기서 매수하게 만들었어야지 왜 이만큼 올라오는데 매수 자꾸 하냐고요. 그렇죠? 그러면 오히려 여러분들이 경험 있으시잖아요. 그러면 지금 한 보름 전에 저기 보면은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요. 삼성전자 그렇고 그다음에 네오셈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한 일주일 전만 하더라도 여기서 막 올라갈 때 실적 좋아진다 그러고 뭐 그죠? 저도 그 얘기 했잖아요. 실적 좋아진다 그런 얘기하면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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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데 지금 요렇게 모양새 하다가 여기 이제 지금 이렇게 조정을 줬잖아요. 그죠? 예, 일주일 동안 조정 주잖아요. 이거 마찬가지예요. 이 신세계도 맞아. 이런 음봉 나오면서 이 조정이 들어가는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이것들은요. 이거 보세요. 하루 거래량이 7만 주, 어제 15만 주 이런 거 매매하지 말라 그랬죠.
이거는요, 여러분들 빠지기 시작하면은 대응이 안 돼요. 그리고 특히 이제 삼양식품 같은 경우도 한 제가 3개월 전부터 이거 매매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여기 보세요. 이게 빠져버리니까 160만 원에서 지금 50% 빠졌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걸 왜 매매하지 말라냐면 이거 보세요. 거래량이 하루에 10만 주도 안 돼요. 지금 6만 주, 7만 주. 이거 어떻게 매매합니까? 이거 지금 여기서 한 1000주만 때려버리면은 한 10% 빠져버리는데, 그죠? 예. 그래서 거래량이 좀 있는 종목 가지고 하세요. 물론 이제 올라갈 때 되면은 조금 거래량 가지고도 자금자금 잡아 돌려놓으니까 재밌어 보이는데, 아니 매도해 가지고요. 내가 돈을 딱 챙겨야지 내 거가 되는 거거든요. 챙기질 못하잖아요. 그래서 좀 순환되는 장에서 길목 지키기 하는데 제일 만만한 거는 역시 반도체 장비 소재다. 왜 그래요? 지금은 대세 상승장이잖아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AI 얘기들을 지금 하면서 AI 거품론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했는데 지금 <clears throat> 미국 시장에서도 테슬라라든지 AMD 이런 것들 올라오는 거 보면은 이제 AI 거품론이 아니고요. 투자를 더 활성화하면서 더 앞으로 더 늘릴 거다, 그죠? 그런 얘기잖아요. 아니 사업가들이 예? 자기가 손해 보면서 투자를 하겠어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AI 거품론도 이제 어느 정도 한 두 달 정도 지금 미국 시장에서 그런 것 때문에 어려운 얘기들 많이 했었죠, 그죠? 그래서 이쪽에 엔비디아도 한 두 달 조정 받았잖아요. 이제는 그런 것들이 이제 지나가는 모습이고, 어제 제가 이제 살짝 그 금리 인하 얘기를 해드렸는데 오늘 뭐 나스닥이 조금 조정받은 게 FOMC 위원 중에 하나가 금리 인하를 당분간 안 할 거다 뭐 이런 얘기 했는데 금리 인하 합니다. 왜 그래요? 지금 미국의 경제 지표들이 나오는 거 보면요. 굉장히 나쁘게들 나오고 있어요. 예? 나쁘게 나오면서 오늘도 경기 위축에 대한 그런 얘기들이 나왔는데 경기 위축이라는 거는 뭐예요? 금리 인하로 가는 지름길이잖아요. 그리고 트럼프는 금리 인하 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죠? 예. 대통령이 <laughs> 그런 기조를 가지고 있고 지금까지는 뭐 미국의 경제 지표들이 그나마 좀 탄탄한 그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안 해도 됐는데 이제 올해 들어서면서 경제 지표 나오는 거 보면 실업률도 올라가고 있고요. 예? 그렇죠? PMI 지수도 또 어려운 얘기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금리 인하의 기조는 주식시장의 호재로 작용할 수 있고 특히 제약 바이오주들, 그다음에 이제 반도체 장비 소재들 뭐 이런 쪽은 여러분들이 지금 사시면은 따뜻한 봄날까지 좀 가져가겠다 이런 식으로 가지고 좀 기다리셔야 돼요. 예. 아무튼 저는 이제 반도체 장비 소재들 얘기하면서 지금 이제 몇 종목 같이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보면은 이제 YC 제가 눈독을 들이고 있는데요. 이거 사실은 우리 복스린 종목 중에 하나인데 우리 문자 회원들 15,000원에 사가지고 18,000원에 팔아놓고 Thank you 그래놓고 지금은 no thank you예요. 그죠? <laughs> 또 올라왔는데 우리 제주반도체에도 이런 경험이 있었잖아요. 예, 그래서 빠질 자리 잘 안 빠져요. 물론 이제 실적 같은 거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항상 그 볼 때 영업이익이 좋아지고 그죠? 예, 적자폭이 줄어들고 뭐 이런 종목 사라 그랬죠. 그리고 YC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에서 지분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동진쎄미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삼성전자에서 시설 투자한다 그러면은 동진쎄미켐 딱 보셔야죠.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도 눌림목 주다가 다시 올라오고 조정 주고 오늘 종합주가지수 살짝 드러내니까 플러스 반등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업종 선택을 하고 종목을 선택할 때도 보면 그 업종 같은 업종 같은 테마 종목 중에서도 먼저 불 들어오는 놈들을 보셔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동진쎄미켐, 그다음에 상대적으로 YC 더 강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뭐 테스라든지 뭐 이런 거 실적 좋으니까 리노공업 이런 거 실적 엄청 좋잖아요. 예, 리노공업도 한 단계 올라와 가지고 조정 많이 안 줘요. 예, 그렇죠? 이거 왜냐면요. 이거 한번 보세요. 이 반도체 장비 소재들 중에서도 적절한 종목들이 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살짝 들었다 놨다 그러는 데 있는데 그거 말고요. 리노공업 같은 경우 보면요. 매출이 2,800억인데 영업이익이 1,300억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영업이익률이 몇 프로예요? 거의 45% 막 이상 되잖아요. 그죠? 예? 또 이게 이런 회사들을 사셔야지, 이런 회사들. 그다음에 이제 뭐 테스 같은 경우도 그래요. 볼게요. 몇 종목만 제가 지금 이제 그 저걸로 해서 좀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물론 저기 여기 있는 YC라든지 네오셈, 그다음에 하나마이크론, PSK, 주성엔지니어링 다 그 실적 좋아요. 예, 근데 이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좋은 회사들 095610이네요. 테스가. 한번 볼게요. 5610. 이제 막 빠질 때는 이런 것들이 없어져 버리는데 이것도 보세요. 2,300억 매출 나가지고 450억 영업이익이 나죠. 그죠? 그다음에 이제 주성엔지니어링도 마찬가지예요. 주성엔지니어링도 이것도 보면은 여기 2,500억 팔아가지고 영업이익 430억 난다. 그죠? 다 마찬가지잖아요. 이렇게 그 돈을 잘 버는 회사들은 한 단계 올라와가지고 눌림목 주는 구간에서 매수 기회인데 또 빠지게 되니까 겁나잖아요. 왜 그래요? 이 종합주가지수가 자꾸 겁이 나는 거예요. 개인 투자들은. 예, 겁내지 마시고요. 종합주가지수 빠질 것 같으면 벌써 빠졌죠. 그래서 우리가 아까 저 방송 처음에 시작하면서 종합주가지수 5,200포인트를 지지선으로 해가지고 예, 말씀을 좀 드렸던 거고, 거기는 이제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또 LG전자, 그다음에 현대차 이런 것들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딱 잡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종합주가에서 빠뜨리는 모습은 아니고, 여러분들이 또 그 ETF 매매하시는 분들도요. 오늘도 제가 레버리지, 예, 지수 레버리지 쪽에다 매수 가격을 알려드렸고요. 이거는 인버스는 1,800원 빠지면은 매도하세요. 손절가 1,800원 이렇게 알려드렸어요. 아이고 이거 뭐 <laughs> 야, 주가라는 것이 이렇게 변곡점을 만들 때는요, 시그널이 나오는데 지금은 변곡점이 아직 안 나와요. 예, 고점 부담이 마음속으로는 되는데 지금 고점이기 때문에 매도하고 나가야지, 나 주식 안 할 거야, 이건 아니잖아요. 지금 시장 분위기가. 예. 그리고 이제 오늘까지 매도하시는 분들이 지금 이제 설 연휴 기간에 현금을 인출할 수 있죠. 내일 모레 인출이 되잖아요. 우리 3일 결제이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아마 오늘까지는 개인 투자들 매도가 나올 수 있는데 내일하고 모레 정도는 예, 또 그렇게 막 쏟아지는 모습은 아닐 거다. 그리고 제가 또 한 번 더 말씀드린 거는 여러분들이 제가 얘기하는 데에서 좀 궁금하고 이해 잘 안 되시고 설 연휴 기간 중에 주식시장이 좀 불안하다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은 어제 방송 찾아서 좀 보세요. 예. 자, 문자 회원들은 유료회원 밴드방에서 종목 상담해가지고 매수, 매도 가격 또 종목 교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010-5411-1235로 이름 보내셔가지고 상담 받으시면 되고요. 이번 주에 등록하시는 분들은 다음 주에 연휴 기간이 있기 때문에 3개월 플러스 일주일 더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한번 더 정리하면서 마무리할게요. 반도체는 눌림목 조정이다. 겁먹지 말자. 예, 종합주가 5200포인트는 지지선으로 활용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순환되는 이렇게 테마 종목 순환되는 데서 너무 추격 매수하지 말고 오히려 눌림목 줄 때 반도체 좀 매수해가지고 깔고 앉아보자. 그리고 제약 바이오주 있으신 분들도 이제는 이제 여러분들 고생하신 거 끝나가는 모습이니까 마지막 인내심으로 아마 설 연휴 끝나고 나서부터는 모멘텀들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럼 보니까 또 이렇게 제약주 중에서도 먼저 올라가는 종목들이 나오기 시작하니까요. 그죠? 자, 정 기자님 제일 먼저 오셨고요. 조상현님 오셨고 성현사님, 앨리스님 오셨는데 성현사님하고 앨리스님은 현금 만드신 거 그냥 가지고 계시죠? 예, 현금 가지고 주식 안 사고 버티는 거 되게 힘들어요. 그죠? 막 사고 싶잖아요. 예, 근데 오늘은 하시는 날 아니고요. 내일하고 모레 정도에서 설 연휴 전에 아마 개인 투자들 매도가 좀 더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럴 때 좋은 종목 싸게 사는 기회로 이렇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인연은 여러분들이 맺어주시는 거니까요. 저는 제자리에 여러분들하고 또 연락 오시면 제가 상담해 드릴 거고, 어제도 제가 그 얘기 해드렸는데 무료 상담 신청하시는 분들이 자기 전체 포트폴리오를 저한테 상담하시면 안 돼요. 그죠?
종목을 한두 개 정도는 제가 상담해 드릴 수 있는데 무료로 하시는 분들까지 제가 모든 종목을 전체 포트폴리오를 다 관리를 해드릴 수는 없잖아요. 예, 서로 오해 없도록 그렇게 하시고요. 자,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라보 가족 여러분, 주식으로 부자 되세요. 오케이.